1-2-3 나머지 정리와 인수정리 해볼까요? 아, 이걸 혼자서 얘기할 때마다 그냥 내가 미친놈 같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원래 이제 그래픽으로 무슨 막 이름이 팍팍 나오면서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면 좋겠네. 자, 나머지 정리와 인수정리 얘기해볼게요. 나머지 정리와 인수정리. 처음에 나머지 정리에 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정리라는 건요, 뭐 별거 아니에요. 자주 쓰이는 식이나 문장을 정리라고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정리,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있죠. 그 내용이 뭡니까? 직각삼각형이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의 제곱이다. 그거잖아요. 그 식 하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식 하나를 가지고 굉장히 여러 가지 유형의 문제를 풀고 여러 가지 공식들을 외우곤 했죠. 근데 그런 것들의 출발점은요, 그 정리 하나였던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러 스타일의 문제가 나와요. 근데 그 스타일의 문제들을 풀 때에 기본이 되는 원리는요, 나머지 정리라는 것과 인수 정리라는 것이 있다는 얘기죠. 나머지 정리, 다항식을 서로 나눌 때에 말이죠. 또 우리가 몫이 있고 나머지가 있죠. 그 나머지를 가지고 우리가 볼 때, 아, 요런 상황이 있구나 하고 하나 발견한 스킬이 있어요. 뭐냐면 다항식 fx를 x-a로 나눈 나머지, 그러니까 1차식으로 나눈 거예요. 그리고 1차식의 구조가 x-a일 때 그 x-a로 나눈 나머지만 쉽게 구할 수 있는 걸 사람들이 발견한 겁니다. 나머지는 뭐가 되느냐? FA가 된다 이겁니다. 뭔 소린가 싶죠? 얼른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이거 보세요. fx를 검산식 써볼게요. x-a로 나눠볼게요. 그럼 뭔가 몫이 있겠죠? 우리가 주로 몫을 q라고 써요. x로 이루어져 있는 식일 테니까 qx라고 부를게요. 자, 1차식으로 나눴네요. 나머지는 몇 차일까요?
어, 상수항.
상수항입니다. 차수가 낮아야 되니까 1차보다. 어떤 r이라는 숫자만 있을 거예요. 여기는 x가 없겠죠. 만약에 나머지가 x가 있으면 rx라고 우리가 쓸 겁니다. 얘는 그런 게 아니죠. 자, 우리는 여기서 r만 알고 싶어요. 그럼 양변에 x에 몇을 대입하면 될 것 같아요?
저 항등식이잖아요.
네.
양변 x 몇을 대입하면 r을 구할 수 있을까요? 1? 1? 1? <laughs> 아니야, 1은 아니야.
A.
A를 대입하면 돼. 그럼 이게 사라지거든. 양변 x에 a를 대입해볼게. 그럼 좌변은 뭐가 돼요? FA가 되죠? 우변은요? 0 돼서 사라지고 R. 헉! 뭐야? 이 얘기네. X-a로 나눈 나머지는 r인데 그게 뭐야? FA. 즉 이 식에 있는 모든 x들의 a를 대입한 그 값이 나머지란 얘기죠. 아주 간단한 예를 좀 들어볼까요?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 얘를 x 마이너스 1로 나눴을 때 뭔가 몫이 있고 나머지가 있을 거예요. 이 나머지가 궁금하다 이겁니다. 양변 x에 몇을 대입하면 돼요? 1을 대입하면 되죠. x 1 대입하면 되고 여기는 1 빼기 4 빼기 5고요. 여기는 사라지고 여기는 r 돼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 식을 여기서 fx라고 얘기해 본 거고요. 이 결과는 이 x들을 다 1로 바꾼 거잖아요. 이게 f1이다 이거예요. 어때요? 다현이 괜찮아요? 지은이 괜찮아요? 안 듣고 있었죠?
네.
아, 그래요. 여러분 남자 어른이 여자 중학생 때리는 거 한번 보실래요? 네. 들으셔야죠.
네.
네. 어제부터 fx 아, 그래요?
거기까지 다 들었어요. 네.
얘를 x-1로 나눈 나머지를 알고 싶다. 그럼 검산식을 써보고요. r을 알고 싶어요? 양변 x에 몇 대입하면 돼요? 1 대입하면 된다고. 여기 사라져. 여기 r만 남죠? 그게 여기 x에 1을 대입한 값이야. 우리가 얘를 fx라고 부른 거고 이걸 f1이라고 부른 거야. 괜찮니? 그러니까 얘로 나눈 나머지가 궁금해? 그러면 얘가 0이 되는 x값을 대입하면 돼. 우리가 앞으로 검산식을 거치지 않고 이 결과를 바로 얘기할 거란 말이야. 왜냐하면 편하니까. 일종의 스킬이야. 그러면 관련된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자, 관련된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거기 예제 49페이지에 필수 예제 1번에 1번을, 6번에 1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수 예제 6번에 1번입니다. 붙여볼게요. 자, 6번에 1번. 수연이는 왜 안 오고 있는 걸까? Fx를 2x 세제곱 빼기 3x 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5 얘를 x-1로 나눈 나머지가 1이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랬을 때 x 더하기 2로 나눈 나머지가 뭐냐라고 묻고 있어요. 물론 계속 검산식 세워서 풀어도 돼요. 근데 이제 문제가 좀 복잡해지면 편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은 편하게 해야 우리가 좀 덜 헷갈린단 말이에요. 얘를 x-1로 나눈 나머지가 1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우리는 어떠한 식을 세워볼 수 있을까요? 이 식을 x-1로 나눈 나머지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습니까?
1 A.
네, f1이에요. 근데 그게 1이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럼 우리가 뭘 얻어낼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봐요. x에다 1 대입해봐요. 2 빼기 3 더하기 a 더하기 5죠? 그게 뭐라고요? 1이라고요. 그럼 우리 뭘 할 수 있습니까?
A를.
A를 구할 수 있죠. A를 구했다는 얘기는 fx를 다 구했다는 얘기네요. 근데 묻는 게 뭐예요? X 더하기 2로 나눈 나머지 묻고 있죠? 그럼 f 몇을 구하면 돼요?
마이너스 2.
F 마이너스 1을 구하면 되죠. 구할 수 있어요. A가 뭔지 구했습니다. 괜찮아요? 아, 자, 대입하면요. 마이너스 1 더하기 1 하면 5 아니어서 5면 4니까 아, A가 마이너스 3 됐어요. 이제 얘는요. X 더하기 2로 나눈 나머지는 f 마이너스 2이기 때문에 구할 수 있다는 얘기죠. 마이너스 2 대입하면요. 마이너스 8 곱하기 2니까요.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2 대입하면요. 4, 3, 12. 빼기네요. 마이너스 2 대입하면요. 더하기 6 더하기 5 하니까 답은 마이너스 17이 되겠습니다. 다 검산식으로 세워서 풀어도 되기는 해요. 얘를 x 마이너스 1로 나눴다. 뭔가 몫이 있겠죠? 그리고 나머지가 1이다 이렇게 놓고 아, a 구하려고 양변 x를 대입할 수도 있어요. 근데 복잡하잖아. 자, 제가 좀 정리해 볼 게 있는데요. 나머지 정리 좀 편리한 얘기죠. 근데 얘는 한계가 있어요. 나누는 식이 얘처럼 1차식이어야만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건 나머지밖에 없어요. 몫을 구할 수 있습니까? 몰라요. 그러니까 문제를 냈을 때 문제에서 뭐 어떤 식을 1차식으로 나눴다? 근데 나머지가 얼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 그때만 쓸 수 있어요. 만약에 이 문제에서 얘를 x-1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얼마고 몫은 어떻다라고 얘기했다면 저는 검산식을 썼을 거예요. 알겠습니까? 나머지 정리는요. 1차식으로 나눌 때 그리고 그때 나머지만 구할 수 있는 방법일 뿐이란 얘기죠. 그때만 쓰기 좋은 스킬이다. 아마 여기 얘를 나눴을 때 몫에 대한 거론이 있다. 나머지 정리 쓰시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밑에 있는 문제들은 볼게요. 밑에 있는 문제 보시면 2번입니다. 다시 2번 보시면 자, 다음 식 x세제곱 더하기 ax 제곱 더하기 bx 빼기 4. <coughs> 얘를 x-2로 나눈 나머지가 여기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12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x 더하기 1로 나눈 나머지, 그 나머지가 6이라고 얘기했어요. A하고 B를 구하라고 얘기했습니다. 1차식으로 나눴죠? 그리고 나머지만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 나머지 정리를 쓸 수 있는 거죠. 괜찮으세요? 어떻게 쓸 수 있는가? 자, 이 식을 제가 여기에서 fx라고 해볼게요. x-2로 나눈 나머지는 f 몇인가요? F2죠. 2 대입하면요, 8 더하기 4a 더하기 2b 빼기 4인데 그게 12라고 얘기한 거예요. 이렇게 a와 b에 관한 식을 얻어낼 수 있었죠. 근데 밑에서 그런 일 한번 더 할 수 있죠. 자, x 더하기 1로 나눈 나머지 f 몇이에요? 1. 얘가 0이 되는 x가 마이너스 1이죠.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더하기 a 마이너스 b 빼기 4, 이게 6이다 얘기했어요. 또 묻는 게 뭐예요? A, B를 구하라면서요. 우리가 구해야 하는 문자가 두 개고요. 식이 두 개가 나왔으니까 A하고 B 구할 수 있습니까? 구할 수 있죠. 네. 자, 이거 더하면 4인데 넘어가면 빼기 4가 되어서 이게 8 되겠네요. 4a 더하기 2b가 8이에요. 2로 나누면 2a 더하기 b는 4다. 식이 나오고요. 얘는요, a 빼기 b는 둘 다 마이너스 5인데 넘어가면 11 돼 있네요. 연립하면 우리 a 구할 수 있죠. 더해버리면 그러면 3a는 15니까 a는요 5가 되었고, a가 5면 넘어가서 b는 마이너스 6인 걸 알 수 있게 되겠군요. 괜찮으세요?
네.
여러분이 조금 지치신 것 같아요. 지금 계속 이어서 하고 있으니까. 제가 이 뒤에 있는 문제 한 개만 풀고 쉬는 시간 드릴게요. 그래야 뭔가 좀 일단락이 지어지는 게 있어서 기운을 내주시고요. 뒤에 있는 필수 예제 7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수 예제 7번입니다. 잘 봐라. 대영이는 오늘 수업 끝나면 뭐예요?
이사갈 집 가야 돼요.
그래요. 이사 갈 집에 오늘 또 가셔야 돼요.
네.
뭔가 할 게 많은가 봐요. 그렇군요. 잘 정리하시길 바라고. 내일은 그럼 뭐 하세요?
내일도 가야 돼요.
아, 그래요? 혹시 집을 짓는 건가요? 지금 가서? 네, 그건 아니고요. 수월하게 다 일 처리가 되시길 바라고. 자, 봅시다. 뒤에 있는 필수 예제 7번 볼게요. 볼까요?
자, 이런 얘기하고 있어요. 1번이에요. 다항식 fx를 x-2로 나눈 나머지가 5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우린 이걸 가지고 어떤 식을 만들 수 있어요?
FX는
fx요?
F
F2가
5다.
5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어때요? 수빈이는 어때요? 괜찮아요? 대영이는 어때요? 괜찮아요? 다현이는 어때요? 괜찮아? 지은이는요? 괜찮아요? 고개 끄덕인 거 아니면 경련 일으키는 거예요? 네. 또 뭐라 그랬냐면 fx를 뭐로 나눴대요 이번엔? X 빼기 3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가 9라고 얘기했어요. x-3으로 나눈 나머지가 9라고 얘기했어. 그럼 내가 세울 수 있는 식은 뭐냐고요?
F3은 9.
F3은? 근데 이걸 왜 알려줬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질문을 봐요. 질문은 뭐냐면은 fx를 x 더 x 빼기 2 곱하기 x 빼기 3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얘네 둘 곱한 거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나누는 식이 몇 차식이 됐어요?
2차.
이때부터 나머지 정리 쓸 수 있어요? 못 써요. 그럼 뭘 해야 돼요?
구해야 돼요.
검산식을 써봐야 돼요. 검산식. Fx를 x-2 곱하기 x-3으로 나눴을 때 그때 뭔가 몫이 있겠죠? 뭐 x로 이루어진 어떤 식이 돼 있겠죠? 그리고 나머지를 구하라고 얘기했어요. 자, 또 생각을 해봐요. 얘 몇 차식이에요?
2차.
그러면 나머지는 몇 차 이하의 식이에요?
1차.
1차 이하의 식이에요. 그 나머지를요, ax 더하기 b 이렇게 나타내 볼 수가 있게 돼요. 괜찮나요? 우리 저 a하고 b를 구해야 돼요. 그러면 자, 항등식이잖아요. 그러면 계수 비교할 수 있나 잠깐 생각해 볼까요? 못해요. 우리는 fx가 심지어 몇 차식인지도 모르거든요. qx도 마찬가지죠. 무조건 수치 대입이에요. 그러면 a하고 b 두 개의 문자를 구해야 되니까 대입할 수 있는 숫자 두 개가 필요해요.
네.
두 개가 있습니까?
네. 네.
있죠.
2, 3.
2랑 3을 대입하면 돼요. 그러면 여기는 사라지지만 여기는 F2, F3이 남잖아요. 선생님 F2 어떻게 <gasps> 위에서 알려줬죠. 여기서 알려줬잖아요. 그러니까 양변 x에 2를 대입하고 3을 대입해도 우리는 a와 b가 들어가는 식을 세울 수 있다는 거죠.
지훈이 어떻게 주무시는 거 괜찮아요? 습도, 뭐 온도 습도 잘 맞아요?
아, 너무 졸렸어요.
너무 졸려요. 자, 여기 보세요. x 2 대입하면요. F2는요. 여기 사라지고요. 2 대입하니까 2a 더하기 b 된 거죠. 근데 F2가 얼마라고?
5
5라고 얘기해줬거든. 다음에 x에다 3 대입하면요. F3은요. 여기 사라지고요. 3 대입하니까 3a 더하기 b인데 F3 얼마라고?
9
9라고 얘기 나와 있거든. 두 연립하면 a하고 b가 나오겠죠. 얼른 해보면 아래에서 위에, 위에서 아래 빼보면 아, 얼마야? A가 4야. A가 4면 B는 마이너스 3이야.
마이너스 3.
이렇게 쓰면 안 되지. 근데 아직은 답은 이게 아니고 답은 얘가 답이니까. 그래서 나머지는요 4x 빼기 3이 나머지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1
괜찮으세요? 그러니까 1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몇이다 라고 할 때만 바로 이 나머지 정리를 쓸 수 있다는 얘기죠. 아래에 있는 것까지 한 문제 세트인 거잖아요. 이것까지 풀게요. 자, 7-2번입니다. 보시면 다음 식 fx를 바로 볼게요. x-2로 나눈 나머지가 3이다. F 몇이에요?
F 2 3
F2가 얼마다? 3이다. 다음에 x 더하기 2로 나눈 나머지가 마이너스 1이다. F 몇이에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얼마다? 아, 마이너스 F 마이너스 2가 얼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다 얘기한 거야. 근데 느닷없이 뭐라고 그랬냐면 나와 있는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1 fx 이런 식이 나와 있어. 그리고 얘를 뭐로 나눴대?
x제곱
X제곱 빼기 4로 나눴대. 1차식이 아니니까 나머지 정리 못 써. 검산식 써야 돼. 뭔가 몫이 있겠죠? 그리고 그때 나머지를 구하래요. 몇 차식으로 나눴어요?
2차식
그러면 나머지는 몇 차 이하예요?
4
1차 이하가 되겠죠? 그래서 ax 더하기 b예요. 선생님 여기 fx 아닌데 어떻게? 걱정하지 마. 어쨌든 우린 이 덩어리의 값만 알면 되니까.
네.
자, 얘가 사라져야 돼. 얘가 0이 돼야 돼. 그래야 모르는 qx가 사라지고 ab가 들어가는 식을 만들 수 있어. 얘가 0이 되는 x가 뭐가 있어요?
2 마이너스 1
2하고 우린 양변에 2랑 마이너스 1에다 대입할 수가 있어요. X에다가 2 대입하면요. 여기는 4 빼기 2 더하기 1이죠?
5
5네요? 5 맞나?
맞아요. 4
너 나 연매기려고 지금 3이잖아.
아, 3이요.
자, 3 곱하기 F2인데 여기 사라지고요. 그게 2 대입하니까 2a 더하기 b 말이죠. 근데 우린 F2가 뭔지 알잖아요.
네.
F2가 얼마예요?
3
그럼 얘는 이 결과는 뭐예요? 3 곱하기 3, 9가 돼 있는 거죠. 여기가 fx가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우리는 x의 특정 숫자를 대입했을 때 그 덩어리의 값만 알면 된다는 얘기죠. 관건은 f2랑 f-1을 아느냐가 관건이었던 거죠. 자, x에다가 마이너스 2 대입하면요. 여기는 4 더하기 2 더하기 1 얼마예요? 7 곱하기 f-2죠. 마이너스 2 대입하면요. 마이너스 2a 더하기 b는 f-가 얼마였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었네. 곱하면 마이너스 7 되는 거죠.
괜찮으세요? 더해버리면 2b가 2니까 b는 1이고요. B가 1이면 a는 4입니다. 그래서 그 나머지는요. 4, 1이니까 4x 더하기 1이 나머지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괜찮으세요?